이렇게 비가 온 다음 날에 젖은 땅을 맨발 걷기 하는 것은 보약 중에 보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맨발 걷기에 도전하기도 하고 어느 날 건강기능식품을 찾기도 하지만 근본적인 효과를, 그 효과를 누릴 수 없는 차이가 있습니다. 마치 그것은 불나기 전후와 같습니다. 불이 나기 전에는 3살 아이도 불조심이 가능하지만 일단 불이 나고 난 후에는 불 끄는 전문가에게 맡겨도 타버린 건물은 되돌릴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건강할 때는 맨발 걷기가 종합 영양제 하나가 큰 효과를 발휘하지만 실패하는 많은 사람들은 내 몸에 어떠한 신호가 왔었을 때야 도전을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내 몸에서 어떠한 신호가 왔을 때도 효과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내가 잘못된 길을 들어섰다면 훨씬 더 많은 수고와 노력을 들여서 다시 원위치로 가야 한다는 것은 상식입니다. 그런데 이미 몸에 신호가 온 사람들은 의외로 마음이 조급합니다. 일주일만 맨발 걷기 하면, 한 달만 맨발 걷기 하면 예전의 몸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으로 조급함을 갖게 됩니다. 종합영양제, 비타민 하나만 먹으면 한 달 만에, 6개월 만에 내가 술, 담배를 즐겨서 이렇게 망가진 몸이 건강한 몸으로 되돌려질 것으로 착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분들은 효과를 기대한다면 훨씬 많은 시간과 노력을 기울여야 된다는 것이 너무나 상식임에도 현실은 그렇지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음이 아픈 사람들은 조급해집니다. 서두르게 됩니다. 그러기에 짧은 시간을 견뎌내지 못합니다. 마치 진통제를 먹자마자 두통이 사라지는 것처럼 수술을 받고 나면 의사가 하는 말처럼 수술이 잘 되었습니다. 그리고 안도하는 것처럼 그러한 조급함이 늘 우리 몸에 배어 있습니다. 명심하고 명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 몸은 불조심과 같습니다. 건강할 때 작은 노력이, 내 몸을 위한 작은 투자가 너무나 멋진 일이고, 그리고 뒤늦게 내 몸에 어떠한 증상이 와서 시작했을 때는 좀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기울여야 된다는 것은 당연함으로 알고 느긋한 마음으로 맨발 걷기를 해보시고 자연치료제, 안녕하세요. 종합 비타민 하나라도 꾸준히 습관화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예방에 관련된 공부는 10여 년 되었지만 2년 전에 80년 업력의 전문 제약기업 종근당 계열사 종근당 건강 의정부 가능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건강식품을 팔아서 팔자를 고쳐보겠다는 생각보다는 운동요법 외 반드시 실천할 수밖에 없는 건강기능식품이 우리 나이에 맞게 반드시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고 저희 가족 이용하면서 주변 분들께 전한다는 마음으로 종근당 건강 대리점을 하게 되었습니다. 단 한 분께라도 저의 이러한 진심이 온전하게 전해진다면 온라인, 오프라인 그 이하 최저가로 여러분의 증상에 맞는, 예를 들면 손발 저림이든지 관절 건강이든지 여러 증상에 맞는 최적의 자연치료제 제품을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쉽게 병원과 약을 찾기보다는 예방과 초기에는 약보다 우월할 수 있는, 의사보다 우월할 수 있는 운동요법과 자연치료제, 즉 식품요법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식약처 통계에 의하면 우리나라는 현재 전 연령층에서 약물 섭취에 노출되어 있다고 합니다. 부디 건강할 때 작은 노력으로 평생 질병을 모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얼마나 멋집니까? 어떤 분들은 50대, 60대부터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만 살아갈 수 있는 분이 계신가 하면, 방금 그분들은 70대, 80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침에 이렇게 맨발 걷기를 누리시면서 건강 관리를 하고 계십니다. 아름다운 인생도, 즐거운 인생도, 행복한 인생도 그 근간, 기본은 건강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화이팅!